선생님, 이 환자는 남자인데 일 년 전부터 가슴이 나오고 니플에서 하얀색 분비물도 나왔어요. 어, 삼 개월 전부터는 눈앞이 흐려지면서 머리가 자주 아파서 진통제를 처방받아 복용했다고 하고요. 약이 효과가 없어서 병원에서 brain 엠알아이를 촬영했더니 뇌하수체 이 센티미터 정도의 종양을 발견하고 큰 병원에 가보라고 해서 왔다고 하네요.
아, 아까 환자분 뵀을 때 어깨 움츠리고 계셨는데 가슴이 생겨서 그러셨나 봐요. 그럼 이분은 바로 수술하시는 건가요?
일단 환자분이 몸에 증상이 있어서 외부 병원에서 검사를 하셨어요. 그 병원에서 시행한 영상검사에서 뇌하수체에 종양이 있다는 걸 알았고요. 오늘은 그 뇌하수체에 생긴 종양으로 인해서 호르몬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를 자극해서 검사해 보려고 입원한 거예요. 이 검사를 하고 퇴원한 다음에 외래에 와서 종합적인 검사 결과를 확인할 거고요. 종양이 없어지지 않는 한 증상은 지속될 거니까 수술을 할 거예요.
아, 수술까지 해야 되는군요.
네. 수술 후 다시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왔는지 이 검사를 하러 다시 오실 거예요. 이 검사는 복합 뇌하수체 호르몬 자극 검사가 원래 명칭이지만 여러 약물을 함께 섞어서 준다고 해서 보통 칵테일 테스트라고 많이 불려요. 이제 의사 선생님이 처방을 냈으니까 처방 보고 설명해 줄게요.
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정리한 대로 환자분한테 설명해 보겠습니다. 환자분 커튼 열어도 될까요?
네.
어, 내일 시행할 검사 설명이랑 준비하려고 왔어요. 내일 하는 검사는 복합 뇌하수체 자극 검사라고 하고요. 이중대님이 현재 불편감을 느끼시는 부분들이 뇌하수체에 종양이 생겨서 그런 건데, 그 종양이 어떤 호르몬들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 알아내기 위해서 필요한 검사예요. 네, 검사를 위해서 자정부터는 물, 껌, 담배를 포함한 금식을 하셔야 되고요.
아, 그 금식이 필요한 검사인가요? 왜죠?
어, 내일 검사를 할 때 일부러 저혈당을 유발시켜서 그 충격으로 인한 호르몬의 변화를 확인할 예정이라 금식을 하셔야 돼요.
예.
인슐린을 들여서 저혈당을 유발할 건데 식사를 하셨으면 저혈당 유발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금식하시는 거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오늘 저녁까지는 먹는 거네요. 그죠?
네. 어, 수액과 시약을 주입하기 위한 주사랑 혈액검체 채취용 정맥 주사가 필요한데 하나는 지금 놔드릴 거고요. 하나는 내일 검사 전 새벽에 놔드릴 예정입니다. 어, 내일 오전 여덟 시에 피검사하고 이 혈액이 검사하기에 적합하다고 하면 그 시약을 의사 선생님 통해서 드릴 건데요. 이 혈액 검체를 뽑기 위한 주사를 잡는 것도 환자분한테는 스트레스인데 같은 날 주사를 두 개나 잡는다고 하면 스트레스에 영향을 받는 혈액 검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서 한 개는 오늘 잡는 거예요.
그 주사 좀 안 아프게 놔주시면 안 돼요?
주사는 잘 준비해서 놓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중대님. 그 오늘 하는 검사가 저혈당으로 인한 처치를 빠르게 해야 되기도 하고 어, 혈액 검체를 삼십 분 단위로 뽑을 거라 스테이션과 가까운 처치실로 모셔왔어요. 저희가 업무도 하고 여러 처치들을 준비하는 공간이라 좀 소란스러울 수 있는데요. 최대한 검사를 안정적으로 하려 함이니까 협조 부탁드릴게요.
네. 좀 더 관찰을 잘 하시려고 하시는 건데 어쩔 수 없죠 뭐.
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친구분이 오셨네요. 설명해 드릴 부분은 이중대님이 검사가 시작되고 시약이 들어가면 식은땀, 허기짐, 졸림, 힘빠짐, 의식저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대님이 검사 중에 자거나 눈을 감고 있지 않도록 친구분께서 계속 깨워주셔야 돼요. 눈을 감고 있으면 저혈당으로 인한 증상과 구분이 안 되거든요. 네. 저혈당으로 인한 증상이 맞다면 포도당을 주입해서 저혈당에서 빠져나오도록 처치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 검사는 두세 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안전한 검사를 위해 침상 안정하셔야 돼서 검사 전에 화장실 다녀오시는 게 좋아요.
마침 여기로 나오기 전에 화장실 다녀왔습니다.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
마음 편히 검사 받을 수 있겠네요.
세 번째는 말씀드렸던 인슐린이에요. 마지막으로는 이거는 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이중대님, 이중대님 눈 뜨셔야 돼요. 친구분, 이중대님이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의도한 저혈당이 왔어요. 그래서 검사를 진행했고요. 저혈당에서 빠져나오게 포도당을 드렸어요. 포도당이 들어가면서 식은땀 나던 거나 졸린 게 사라질 거예요. 십오 분 뒤에 혈당을 다시 재볼 건데요. 인슐린의 영향 때문에 지속적으로 저혈당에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친구분께서 계속 이중대님 옆에 계시면서 깨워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저혈당 참 무섭네요.
옆에 의사, 간호사, 의료진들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도 주의 깊게 잘 보겠습니다.
네.